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이번 영상은 윈포마 세팅 소개인데요. 일단 해당 영상을 만든 이유는 개인적으로 제가 윈포마를 제일 좋아하기도 하지만 많은 분들이 활아마를 어려워하시고 그래서 무조건 쉴레마로만 플레이하시는 경향이 강하더라고요. 이를 이용해서 엄청난 바가지를 씌우는 장사꾼들도 존재를 하고요. 그래서 쉴레마 말고도 충분히 강력한 성능을 낼 수 있는 이 윈포마 세팅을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다발사격 7프레임을 굉장히 좋아해서 무조건 7프레임을 기준으로 세팅을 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윈포마는 용병에게 신뢰를 주는 세팅이 가장 안정적이고 편합니다. 하지만 저는 용병에게 신뢰를 줄 거면 신뢰만 하지 라는 마인드가 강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세팅을 만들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급자족이나 맨땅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을 위해 수수께끼가 없는 초가성비 세팅과 수수께끼가 있을 때의 세팅 모두 준비하였으니 본인의 스펙에 맞게 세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세팅 소개 시작하도록 하죠. 먼저 수수께끼가 없을 때의 초가성비 세팅입니다. 단언컨대 이 세팅으로도 1인방은 쓸고 다닐 수 있으니까요. 템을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꼭 참고해서 세팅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기는 윈포마이기 때문에 윈포를 사용합니다. 윈포는 변동 옵션이 마흡 6에서 8%밖에 없는데 제일 낮은 6%짜리를 써도 플레이에 전혀 지장이 없으니 싼 거 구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공속을 챙겨줘야 하기 때문에 라주쿠로 소켓을 뚫고 샤이룬작을 해주었어요. 갑옷은 루너드 투지입니다. 엄청난 달리기 속도로 기동성을 챙기고 공격 속도를 40%나 챙길 수 있는 개인적으로 수수께끼 전까지 물리캐릭의 교복이라 생각합니다. 베이스는 방어력 200 이상 갑옷 아무거나 만드셔도 상관없어요. 뚜껑은 마비나 뚜껑에 15공속 주얼작을 해주었습니다. 역시나 공격 속도를 땡기기 위함인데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지만 자급자족이라 이것도 부담되신다면 그냥 3소 티아라나 다이어뎀에 15공속 주얼 3개 박으셔도 됩니다. 장갑은 물리캐릭에게는 불변의 진리 고무장갑입니다. 20공속과 악마추댐 350% 이 두 줄만으로 물리캐릭이 채용하는 이유는 충분하죠. 벨트는 관통 벨트를 착용해 주었습니다. 민첩 맥댐으로 데미지도 올라가고 이 아이템으로 관통 확률을 100% 가까이 맞출 수 있기 때문에 활아마에게 찰떡인 벨트죠. 신발은 선혈기수를 채용해 주었습니다. 보통 활아마의 신발로 전쟁 여행자와 선혈기수 뭐가 더 괜찮은지 얘기가 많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의 강타라도 있는 게 좋다 생각하는 사람이라 선혈기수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는 전쟁 여행자로 바꿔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반지는 칠흑서리와 라음링을 착용해줍니다. 명중률, 민첩에 빈결 방지를 챙겨주는 칠흑서리는 당연히 필수고 나머지 반지는 라음링을 껴주시면 됩니다. 마흡은 윈포에 붙은 6에서 8%로 충분하기 때문에 라음만 있으면 충분해요. 특히나 라흡링은 크래프트를 통해 제작할 수도 있고 마음링이나 듀얼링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구하기가 쉬우실 겁니다.
선호 옵션은 라읍에 추가로 명중률, 힘, 민첩, 저항, 생명력 등이 있으면 좋아요. 목걸이는 아트마 목걸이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타격 횟수가 워낙 많고 화살이 관통도 되기 때문에 활아마가 쓰면 피해 증폭이 정말 잘 걸리죠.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구하기도 쉽습니다. 스왑템은 텔포봉을 착용해 주었는데 아무리 이동속도가 빠르다고 해도 확실히 벽으로 막혔을 때는 텔포를 쓰는 게 편해서 텔포봉을 넣어주었고요. 호라드림 큐브에는 투지활을 넣어주었습니다. 이 활은 1레벨 폭발적인 속도를 키는 용도고요. 1레벨 폭발적인 속도가 켜졌을 때 윈포마는 140공속을 맞추면 다발사격 7프레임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공속은 윈포 40, 갑옷 40, 장갑 20, 뚜껑 45, 총합 145공속으로 다발사격 7프레임을 충족하게 되죠. 호라드림 큐브에 있는 투지를 스왑하는 게 귀찮긴 하지만 초가성비라서 이 정도는 감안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도 호라드림 큐브가 바로 열리는 단축키를 지정하고 투지를 shift 좌클릭하면 바로 아이템이 바뀌니까 예전보다는 swap이 많이 편해져서 좋습니다. 부적은 횃불 애니참은 기본으로 넣어주었고요. 물리면역을 편하게 잡기 위해 물리파괴참도 넣어주었습니다. 활아마는 노화나 피해 증폭 같은 저주를 잘 걸 수 있어서 무조건 물리파괴참은 넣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나머지 부적은 당연히 맥어레 달려참이나 맥어레 피참 같은 맥어레 참 계열을 넣어주는 게 좋지만 없으시다면 일단 저항이나 생명력이 붙은 부적이라도 넣어주시면 좋아요. 저는 초가성비 세팅이니까 맥어레 참 2장 정도만 넣어주었습니다. 용병템은 무기는 사신의 종소리인데 공속 프레임을 올리기 위해 샤이룬작을 해주었고요. 갑옷은 루너드 투지를 껴주었습니다. 용병이 빨리빨리 몹에게 붙었으면 좋겠어서 채용을 해주었고요. 뚜껑은 기욤의 얼굴에 15공속 주얼작을 해주었습니다. 활아마는 보스전이 취약한데 용병에게 이 뚜껑을 줘서 강타를 많이 챙겨주면 보스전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15공속 주얼로 공속 프레임도 올릴 수가 있고요. 스탯은 힘은 아이템 낄 만큼, 활력은 개인의 기량에 따라 다른데 저는 생명력을 700에서 800 정도로 맞춰주는 편입니다. 컨트롤에 자신이 없는 분들이라면 900대까지 맞추셔도 되고요. 나머지는 모두 민첩에 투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저항이 정말 낮죠? 네, 활아마는 이게 정상입니다. 맞기 전에 죽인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저항이 이래요. 스킬은 간파속사는 마스터하고 관통은 아이템 빨 포함 8레벨, 치명타는 아이템 빨 포함 최대 24레벨을 맞춰주시면 됩니다만 저는 한 16에서 18레벨 정도에서 멈췄습니다. 그리고 몸빵용 발키리 하나, 속사의 데미지를 높이기 위한 유도화살을 마스터하고 저는 다발사격을 찍어주고 있어요. 레저렉션에서는 속사가 버프를 많이 먹어 속사를 쓰는 게 훨씬 좋기는 하지만 저는 활아마의 감성은 무수히 많은 화살이 나가는 다발사격이 있다고 생각해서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초가성비 세팅을 쭉 소개드렸으니 이제 성능을 보여드려야겠죠. 참고로 윈포마는 방무가 없어서 레벨이 낮으면 명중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레벨이 85 이상은 되어야 지금 저와 비슷한 성능이 나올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카생 1인방 사냥을 달려보도록 하죠.
그래도 초가성비 치고는 1인방 사냥이 아주 괜찮죠. 그 다음은 제가 사용하는 세팅으로 수수께끼를 사용하는 세팅입니다. 무기는 똑같이 윈포를 사용하는데 저는 샤이룬을 박았지만 성능을 더 올리고 싶으시다면 공속과 데미지를 더 올려주는 증속주얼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갑옷은 루너드 수수께끼입니다. 솔직히 전체적인 옵션을 보면은 인내나 투지가 더 좋지만 순간이동이 있고 없고 디아2 플레이 스타일 차이가 너무 커서 반드시 사용하는 디아2 적폐 루너드죠. 뚜껑은 30달려 3솥 뚜껑에 중속주얼 3개를 박아주었습니다. 윈포에 샤이룬작을 했다면 뚜껑에서 30공속만 챙기면 되는데 증속주얼작을 하려면 45공속을 다 챙겨야 해서 3솥 뚜껑을 사용해 주었고요. 20패캐 3솥 뚜껑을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대체할 만한 뚜껑으로는 거인 두개골에 중속주얼 2개를 꽂으시거나 가성비로 사용하던 마비나 뚜껑 사용하셔도 됩니다.
장갑은 고무장갑, 벨트는 관통 벨트, 신발은 선혈 기수, 반지는 칠흑서리와 라흡링, 목걸이는 아트마 그대로입니다. 다만 반지에서 라음링을 좋은 걸 써주시면 좋고, 만약 20패캐 3솥 뚜껑을 사용하신다면 패캐 라음링을 사용해서 총 30패캐를 챙겨 텔포 속도를 한 프레임 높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왑템은 투지 활을 착용해줍니다. 이제 텔포가 기본으로 가능하니 W를 눌러서 투지를 바꿔 폭발적인 속도를 키고 다시 윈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부적은 횃불, 애니참, 물리파괴참을 넣고 나머지는 맥월의 달려참을 넣어주었습니다. 맥월의 달려참이 부담되신다면은 그냥 맥월의 참이나 저항참 넣어주시면 돼요. 용병템은 무기를 눌러도 투지입니다. 1렙의 폭발적인 속도와 투지에 붙은 1렙 광신을 동시에 받으면 윈포 기준 90공속을 챙기면 7프레임이 나옵니다. 다만 1렙 광신의 범위가 좁기 때문에 텔포로 용병을 계속 데리고 다녀주어야 해요. 갑옷은 루너드 명예의 굴레입니다. 저항도 챙길 수 있고 라업도 있어서 용병의 안정성을 높여주죠. 이 모든 스킬로 위세오라 레벨도 올라가고요. 뚜껑은 기욤의 얼굴에 15공속 주얼작을 그대로 사용해 주었습니다. 스탯과 스킬은 이전과 그대로니 스킵하고요. 바로 사냥하면서 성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물론 고급템들이 여러 들어가긴 했지만 윈포로도 정말 강력한 성능이 나오죠. 오늘 초가성비 윈포마 세팅과 제가 사용하는 신뢰 없는 7프레임 윈포마 세팅을 소개드렸는데요. 윈포마 지금도 정말 강력하고 재밌는 세팅이니까 윈포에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 번쯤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바.